담양군 대덕면 용대리에서 갈전리로 돌아가는 산모퉁이에 비가 조금만 와도 길이 침수되는 지점이 있습니다. 공사를 몇 번씩 했는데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. 오늘 비가 조금 왔는데 이렇게 물이 산에서 나오고 지금 적어도 한 300m 지점은 침수가 되어 있습니다. 지난번 공사한 것을 하자 보수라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공사를 했는데도 이렇게 침수가 되는 것은 지난번 공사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.